안녕하세요, 요러케입니다. 오랜만에 tier list로 이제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밸런스 패치와 raid 기준으로 캐릭터 순위를 좀 작성을 해봤습니다. 일단 서포터 캐릭터인 파랑매와 네레이스 같은 경우는 네레이스 말고 아발란체죠. 네, 파랑매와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서포터가 아닌 딜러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몇 등인지 저의 생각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완전 진짜 완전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다를 수 있어요. 오늘은 tier가 아니라 캐릭터 순위 1등부터 14등까지 한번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망의 1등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1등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1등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1등은 트러블슈터입니다. 트러블슈터가 이번에 패치로 진짜 엄청 많이 강해졌어요. 미치도록 많이 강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플레이하고 있는 직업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얘기도 들어보고 그 다음에 트러블 슈터의 가장 데미지가 높으신 분을 봤을 때 화속성 픽업이 나오는 순간부터 트러블 슈터가 더 날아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1등! 화속성 카드를 끼게 되면 더 세질 거기 때문에 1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트러블 슈터 1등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등은 여러분들 많이 예상을 하셨을 텐데 트러블 슈터의 이렇게 가장 사기 캐릭, 뒤를 잇는 캐릭은 당연히 뭘까요? 당연히 팬텀 블레이드입니다. 아직 nerf를 당했지만 여전히 팬블 각성기는 진짜 사기다. 각성기도 센데 다른 스킬들도 너무 세가지고 사기다. 기본기들이 너무 강력하다. 패시브들이 사기다. 무기도 좋다. 이런 여러가지 의견들이 있었죠. 그래서 팬텀 블레이드가 당당하게 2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3등은 역시 이 캐릭터 무기가 사기예요. 무기가 사기인 캐릭이 보통 이제 tier가 높죠. 정명귀입니다. 이제 운요난도라는 사기 스킬을 쓰게 되는데 데미지가 각성기보다 세죠. 사용 횟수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cool time과 극딜 두 개 다 이제 가능한 정명귀. 근데 정명귀는 팬텀 블레이드 각성기 한 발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요. 그만큼 팬텀 블레이드 각성기가 무지하게 셉니다. 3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4등은 이제 raid에서는 아무래도 그 그로기 때 이제 헤비암즈 같이 여러 번 때리는 스킬을 여러 개 쓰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아이언피스트나 팬텀 블레이드처럼 각성기랑 극딜기 하나를 강력하게 꽂아 넣는 캐릭이 강력하다 생각해요. 백 어택도 넣고 이제 파랑매의 심해 유형, 아발란체, 받는 피해 증가 각종 스킬들을 받아가면서 넣는 스킬이 진짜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그래서 4등은 아이언피스트라 생각해요. 이제 극딜기에 가장 특화되어 있는 캐릭이 아이언피스트거든요. 그래서 아이언피스트가 4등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같은 경우는 조금 얘기가 많을 수도 있어요. 아피는 5등, 6등으로 더 떨어져도 이상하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많이 좋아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뒤를 잇는 캐릭은 역시 그림자의 왕.
이제 엄청 강력한 극딜기를 뽑아내는 건 아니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쿨 타임 감소로 시도 때도 없이 데미지를 넣어서 그냥 컨트롤도 받쳐주고 이제 패턴을 어느 정도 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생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은 그림자의 왕이 정말 데미지를 꾸역꾸역 많이 넣는 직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림자의 왕도 5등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마나 부족 현상이랑 그 다음에 좀 잘 죽는 현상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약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6등! 대망의 6등은 헤비암즈. 이번에 버프받은 헤비암즈가 각성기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엄청 엄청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헤비암즈를 6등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꽤 생각보다 세요. 기본기도 꽤 강하고 각성기도 꽤 강한 그냥 준수한 지속 딜러가 됐어요. 6등 가운데 정도죠. 자, 다음은 7등. 7등 캐릭은 바이퍼입니다. 바이퍼도 헤비암즈랑 비슷하게 극딜이 조금 더 보장되는 캐릭인데 지속딜도 좀 가능한 좀 애매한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옛날에 인형사, 삼식의 고리에서도 인형사 포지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매그니토입니다. 매그니토는 극딜이 꽤 강력한 캐릭터인데 이게 아이언 피스트보다는 좀 약하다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그왕보다 세지도 않고 해안보다 세지도 않아요. 완전 애매한 포지션의 극딜러가 돼버렸기 때문에 순위가 좀 많이 낮아진 모습이죠. 앞으로 더 강해질 거기 때문에 매그니토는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9등은 센티넬이에요. 센티넬은 각성기 때문에 극딜기를 뽑을 수 있지만 이제 드론이 터져요. 극딜기 플러스 지속딜로 이제 계속 데미지를 꾸역꾸역하게 이제 꽂아 넣는 역할을 하는 캐릭터인데 피하긴 좋아. 피하긴 좋은데 계속 터져요. 그리고 그 반격 패턴 때문에 센티넬 엄청 불편해요. 점포까지 스킬 슬롯에 올려놓고 써야 되니까 이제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센티넬은 그런 부분 때문에 컨트롤도 좀 불편해요. 조작으로 이게 드론 놓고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센티넬 그래서 9등에 놨습니다. 데미지가 엄청 약하진 않아요. 10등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각성기가 뭐 좀 많이 센데 약해요. 다른 캐릭보다. 진짜 애매한 포지션. 매그니토보다 살짝 하위 호환의 느낌을 좀 주고 있기 때문에 10등을 차지했고요. 자, 11등 같은 경우는 그림자 인형사가 차지했습니다. 각성기가 정말 강력하지만 쿨 타임이 4분이에요, 무려. 네, 다른 캐릭보다 정말 압도적으로 긴 쿨 타임 때문에 어떤 보스든 한 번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클리어 하는 동안. 그 다음에 12등을 차지하는 거는 딜랑메예요. 딜랑메는 그림자 인형사의 극딜기는 없지만 이제 네레이스보단 세다 느낌이 있고요. 자, 3등은 네레이스. 네레이스는 아발란체보단 셉니다. 자, 아쉽게도 아발란체는 딜이 제일 약한 14등입니다.
뭐 뒷부분은 명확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 순위를 좀 정해봤습니다. 딜랑메의 서포트 능력과 아발란체의 서포트 능력을 생각하면은 딜랑메로 세팅을 해도 5등급은 하지 않나. 5등 정도. 이제 그림자의 왕보다는 좀 구리지만 비슷한 역할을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티어 리스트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티어 리스트 변동이 있거나 의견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봅시다.